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민족의 뿌리를 찾아 떠나는 아주 특별한 시간입니다. 교과서에서 정말 많이 봤을 단군신화. 근데 이 이야기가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생각과 고대 사회의 비밀을 담고 있는 뭐랄까 하나의 암호문 같다는 사실 혹시 알고 있었나요? 오늘 저랑 같이 그 암호를 한번 신나게 풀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이야기 여행의 지도예요. 우선 단군 이야기가 도대체 어떤 종류의 옛 이야기인지 그 성격부터 딱 규정하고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엔 드디어 본편이죠. 하늘의 아들 환웅이 땅으로 내려오고 곰과 호랑이를 만나고 마침내 단군이 태어나는 그 흥미진진한 과정을 따라가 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야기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상징들을 찾아내 분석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이 수천 년 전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제일 먼저 뭘 알아야 할까요? 맞아요. 바로 그 이야기의 장르가 뭔지 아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영화 볼 때도 이게 액션인지 로맨스인지 알고 보면 더 재밌잖아요. 단군 신화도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옛 이야기 중에서도 아주 뚜렷한 자기만의 색깔을 가진 그런 이야기랍니다.
이런 모든 옛 이야기를 담는 가장 큰 그릇, 이걸 우리가 설화라고 불러요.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말로 하는 이야기라는 뜻이죠. 옛날부터 사람들 사이에서 입으로 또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모든 이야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배울 신화는 물론이고 뭐 어느 바위에 얽힌 전설이라던가 아니면 해와 달이 된 오누이 같은 민담도 전부 이 설화라는 커다란 집의 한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럼 이 설화 가족의 세 형제, 신화, 전설, 민담은 어떻게 다를까요? 자, 이 표를 같이 한번 보시죠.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신성성과 진실성에 있어요. 신화는 말 그대로 신들의 이야기라서 그 이야기를 믿는 사람들은 이게 정말 있었던 진실이라고 여겨요. 바로 단군 신화처럼요. 반면에 전설은 어느 마을의 어떤 바위처럼 구체적인 증거물은 있지만 신성성은 좀 약하고요. 민담은 교훈이나 재미가 훨씬 중요하죠. 전해지는 범위도 달라요. 신화가 우리 민족 전체의 이야기라면 전설은 특정 지역에서, 민담은 국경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제 단군 신화가 왜 그냥 전설이 아니라 신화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감이 오죠?
자, 이제 단군 신화가 어떤 장르인지 이해했으니까 드디어 본격적으로 그 위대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풍덩 빠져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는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그 시작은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었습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 세계를 다스리는 최고신 환인이 있었어요. 이 환인에게 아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환웅이라는 아들이 유독 남달랐습니다. 늘 구름 아래 인간 세상을 내려다보면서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거든요. 혼란스럽긴 하지만 저 생동감 넘치는 땅의 세계를 직접 다스려보고 싶다는 아주 큰 꿈을 품고 있었던 거죠.
아들의 그런 깊은 뜻을 알아차린 아버지 환인이 직접 인간 세상을 이렇게 쓱 내려다봤어요. 보아하니 저기라면 내 아들이 가서 널리 인간들을 이롭게 할 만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바로 이 대목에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가치로 남아있는 홍익인간이라는 이념이 탄생한 겁니다. 아들의 뜻을 기특하게 여긴 환인은 마침내 환웅에게 인간 세상을 다스려 보라고 허락해줍니다.
물론 아들을 빈손으로 보낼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하늘의 아들이라는 증표로 천부인이라는 세 가지 신성한 보물을 줍니다. 보통 청동으로 만든 거울, 칼, 방울로 보는데요. 이게 단순히 내가 신의 아들이다 하고 보여주는 권위의 상징을 넘어서 제사를 지낼 때 사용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였어요. 여기서 벌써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아, 환웅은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었구나. 즉, 고대 사회는 정치와 종교가 하나였구나 하는 걸 엿볼 수 있는 겁니다.
환웅은 이제 자기를 따르는 무리 3,000명과 함께 땅으로 내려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환웅이 핵심 참모로 누굴 데려왔냐는 거예요. 바로 풍백, 우사, 운사, 즉 바람과 비와 구름을 다스리는 신들을 데리고 온 거죠. 여러분, 바람, 비, 구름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산업이 뭘까요? 그렇죠. 바로 농사입니다. 이 부분은 고조선이 농사를 국가의 아주 중요한 기반으로 삼았던 농경사회였다는 걸 강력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환웅은 태백산 꼭대기에 있는 신성한 나무, 신단수 아래에 자리를 잡고 신시, 즉 신의 도시를 열어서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환웅이 이렇게 세상을 평화롭게 다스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주 특별한 손님들이 그를 찾아옵니다. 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곰과 호랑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가 환웅을 찾아와서 간절하게 빌었어요. 부디 저희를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자, 여기서 잠깐. 진짜 동물 곰과 호랑이가 말을 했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당시에는 특정 동물을 자기 부족의 조상이나 수호신으로 여기는 토템 신앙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학자들은 이 곰과 호랑이를 각각 곰을 숭배하던 부족과 호랑이를 숭배하던 부족으로 해석합니다. 즉 이들의 소원은 선진 문물을 가진 환웅 부족과 힘을 합쳐서 더 발전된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환웅은 그들의 소원을 듣고 하나의 미션을 줍니다. 신령한 쑥 한 줌과 마늘 20개를 주면서 이렇게 말했죠. 이것만 먹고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너희의 소원대로 사람이 될 것이다.
이건 그냥 동굴에서 100일 버티기 챌린지가 아니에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고통스러운 의식. 이걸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통과 의례라고 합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여기서 희비가 딱 엇갈립니다. 곰은요, 캄캄한 동굴 속에서 쑥과 마늘만 먹으면서 꾹 참고 견뎌서 약속된 100일도 아닌 21일 만에 아름다운 여인의 몸을 얻게 되어 우리가 이 여인을 웅녀라고 부르죠. 반면에 성질 급한 호랑이는 배고픔과 답답함을 참지 못하고 에이, 못 참겠다 하고 동굴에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결국 사람이 되지 못했죠. 이 극적인 대비가 뭘 의미할까요? 바로 곰을 숭배하던 부족은 이 시련을 통과해서 환웅 부족과 성공적으로 연합했지만 호랑이를 숭배하던 부족은 그 역사적인 경쟁에서 밀려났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사람이 된 웅녀에게 새로운 소원이 생겼습니다. 바로 가정을 이루어서 아이를 낳고 싶다는 거였죠. 그녀가 매일 신단수 아래에서 간절히 기도하자 그 정성에 감동한 환웅이 잠시 인간의 모습으로 변해서 웅녀와 혼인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니 이 아이가 바로 고조선을 세운 우리 민족의 시조 단군왕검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장면인데요. 하늘을 상징하는 환웅과 땅을 상징하는 웅녀의 결합, 그리고 그 결실인 단군왕검이 바로 천지의 기운을 받은 신성한 존재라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요.
자, 여기까지가 단군 신화의 전체 스토리라인입니다. 어때요? 정말 흥미진진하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 숨겨진 깊은 의미들을 하나씩 캐내보는 보물찾기 같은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단군 신화의 구조를 보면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보여요. 바로 환인, 환웅, 단군으로 이어지는 3대 서사 구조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할아버지 환인, 아버지 환웅, 그리고 아들 단군. 왜 굳이 이렇게 길게 혈통을 설명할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단군이 그냥 능력이 좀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하늘신의 피를 직접 이어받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고귀하고 신성한 혈통의 인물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통해 고조선이라는 나라의 건국이 바로 하늘의 뜻이었다는 그 정당성을 확보하는 거죠.
단군왕검이라는 이름에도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단군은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 즉 종교적 지도자를 뜻하는 말이고요. 왕검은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적 지배자를 의미합니다. 어? 이름 안에 두 가지 역할이 다 들어있네요? 이게 바로 당시 고조선 사회가 제사와 정치가 분리되지 않은 제정일치 사회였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요소들을 한번 종합해 봅시다. 건국 신화가 갖춰야 할 조건들을 단군 신화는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단군이 무려 1500년이나 나라를 다스리고 나중에 산신이 되었다는 것에서 초월적 능력, 체크. 하늘신 환인의 손자라는 점에서 신성한 혈통, 체크. 하늘의 아들과 곰이 변한 여인의 결합이라는 신이한 출생 과정, 이것도 체크. 심지어 환웅이 내려온 신시는 하늘과 땅이 만나는 신성한 장소로서의 역할까지 모든 조건이 딱딱 맞아떨어집니다. 이 모든 장치들이 한데 모여서 우리 민족의 시작이 얼마나 위대하고 신성한지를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단군 신화라는 오래된 앨범을 한 장 한 장 함께 넘겨봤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21세기를 살아가는 바로 우리에게는 과연